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어머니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수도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9장 함께 찬송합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한량없도다. 주 내의 소낙비 지급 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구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합니다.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59편 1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시편 59편 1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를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지 마소서. 셀라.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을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고 모든 나라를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나이다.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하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라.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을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교만한 중에 서로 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셀라.
그들에게 저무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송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니 주는 나의 요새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하는 처심이니라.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건져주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은 어두운 세상에서 빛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에서 빛과 어둠의 갈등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어둠과 악의 공격으로부터 건져주시고 있고, 또 우리는 그 건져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구원과 또 심판, 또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한 번 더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인은 앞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서 나를 건지소서라고 간구를 합니다. 이 시는 사울이 다윗의 집에 사람을 보내서 그를 죽이려 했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원수가 바로 다윗의 장인인 사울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것은 다윗이 크게 실수하거나 크게 잘못을 했기 때문인 것이 아니라 다윗의 인기가 사울보다 많았다는 것, 그거 단 하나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억울했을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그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을 간절하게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다윗의 모습 속에서 무엇을 우리가 보게 되냐면, 원수의 악행에서 악으로 맞서지 않는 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 부당하게, 그가 정말로 부당하게 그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그것이 그가 어떤 일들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성경에서 원수를 악으로 갚지 말고 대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한 이유가 거기에 나와 있다는 거예요.
시편에서 원수로 인한 부르짖음으로 많은 이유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어두움의 공격을 피할 수 없기 때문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원수들은 입으로 온갖 악을 말하면서 누가 들으려라는 그런 교만한 말을 내뱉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르짖을 때 그 말을 누가 듣느냐? 그 원수들은 자기들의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자기들의 세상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길이 없음을 이야기해요. 자기들이 압제를 하고 자기들이 고통을 주는 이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들의 부르짖음을 듣는 이가 아무도 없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때 다윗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 속에서 지금도 우리들의 작은 소리까지도 듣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수에게 맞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원수를 맞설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자신을 원수에게서 건지실 이를 신뢰하고 하나님은 원수를 비웃으시고 우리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가 연약하고 불완전하기 때문에 내가 원수와 맞서 싸우게 되면 그 문제가 더 커질 수밖에 없게 된다. 그러므로 완전하신 하나님께 보응으로 전적으로 맡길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야 된다. 사람의 생각으로 해서는 안 된다. 자꾸 근데 우리는 사람의 생각으로 그것을 하려고 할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자꾸 우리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런 일들을 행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고, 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우리는 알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원수를 심판하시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자신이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 심판하실 때 죽이지 말라라고 간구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무엇이? 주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원수를 보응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수를 갚아주시는 것은 단순히 원수에 대한 보복이 아니라 주의 백성이 꼭 알아야 할 진리를 드러내는 목적이라는 겁니다. 이거 무엇을 이야기하냐?
그 진리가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주권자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원수가 꼭 죽어야지만, 원수가 꼭 망해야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원수가 드러나는 것, 어떻게 보면 그 보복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것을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하는 것이야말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한 것이냐? 하나님의 다스림을 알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다스림심을 보여지게 하기 위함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진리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분명하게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게끔 만들어가야 된다. 하나님은 악인에게 평강을 거두시고 의인에게 평강을 주신다. 하나님은 악인에게 어떻게 행하시는 분이 하나의 심판을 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신다. 시인은 악인과 의인의 상태를 극명하게 대조시키고 있어요. 우리들에게 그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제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주를 높이고 노래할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장에 내가 힘을 얻고 이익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면서 애쓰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면서 주의 인자하심을 찬송하는 삶을 살게 노력하고 다짐하는 삶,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 속에 넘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송하는 삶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삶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주의 놀라우신 뜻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찌 보면 우리가 농담 삼아서 세상을 개처럼 비유할 수 있는 자들이 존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된 우리는 그들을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그들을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에 보내신 자녀들입니다. 어떤 권세자들도 우리보다 강한 권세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자들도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려 하더라도 하나님이 요새와 방패가 되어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해를 입는 것은 하나님이 해를 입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그냥 놔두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의지하고 맡길 때 하나님은 진리로 세상을 다스리심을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보여주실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선명한 은혜 속에 우리의 삶을 원수에서 건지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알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의 뜻을 위해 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시고 그 바라봄을 통하여 하늘의 기쁨 속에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진리로 세상을 다스리심을 분명히 보게 하시고 정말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예수님의 평강으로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맡기는 삶이 되게 속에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의 놀라우신 은혜 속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